뒷구리 옆구리 모두 털어내는 복근 타바타 운동, 삼 분으로 한 시간 운동한 효과를 나타낸다고 하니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곱 가지 동작 중 첫 번째 one leg kick. 다리를 밑으로 차낼 때 발목 flex로 발목 꺾어져 있는 상태예요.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다리를 천장 대각선 위쪽으로 차냅니다. 특히 하복부를 꽉 눌러낸 상태에서 차낼 때 정확한 자극이 가요. 다리를 밑으로 뻗어낼 때 내쉬는 호흡 잊지 않으실게요. 두 번째 twist crunch 갈게요. 두 다리 천장으로 들어 올리시고 오른 새끼손가락 왼다리 외측, 왼 새끼손가락 오른다리 외측 내쉬면서 후, and, 후 한쪽 날개뼈가 들린 상태입니다.
Hello. I am President. President. I am President. Hello. Hello. I am a boy.
무릎은 살짝 구부려도 괜찮으니까 내쉬는 호흡에 배를 납작하게 만들어 봅니다.
I am bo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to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sir. What are you doing? Doing wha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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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are you doing? Doing?
We.
Apple.
세 번째 flutter kick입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저, 저는 대한민국 사람 로봇 아닙니다. 로봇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사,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람입니다.
허리가 너무 뜨지 않도록 다리를 너무 내리는 것보다는 대각선으로 올린 상태에서 교차하세요. 하복부를 쏙 집어넣으려고 노력하시면서 내쉬는 호흡 잊지 않을게요. 네 번째 상체 벌떡 일어나 teaser up 상체 뒤로 보냅니다. 물 찰랑찰랑 하듯 손 쳐내고 다리는 구부린 상태입니다. 상하체가 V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내쉬는 호흡 잊지 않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힘들 땐 한번 올라오셨다가 다시 내려와서 찰랑찰랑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번째 플랭크입니다. 엎드려 누우실게요. 어깨 아래 팔꿈치 깍지 낀 손 새끼손가락 외측 바닥 누르고 엉덩이 up, 입으로 후, 후 내쉬어볼게요. 팔꿈치에 기대지 않도록 가슴을 들어 올린 상태입니다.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플랭크 유지. 다음 여섯 번째 twist plank입니다. 발의 외측과 내측을 눌러내고 오른 팔꿈치로 바닥을 강하게 누르고 있으셔야 돼요. 하복부도 힘쓰고 계실게요. 힘들면 언제라도 플랭크로 돌아가세요. 반대쪽입니다. 새끼발가락 외측과 엄지발가락 내측을 눌러내시고 왼 팔꿈치 바닥 꽉 누르시고 복부에 힘쓴 상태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 side plank입니다. 힘드신 분들은 위에 다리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time.
다, 다, 다음에 다시 만날 거죠?
바로 반대쪽 갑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time.
다, 다, 다음에 다시 만날 거죠? 다음에 다시 만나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마지막 스트레칭 갈게요. 양손 폭에서 상체 up 올라오고 복부까지 시원해질 수 있도록 고개 뒤로 툭 하고 떨궈 볼게요. 여유가 되시면 이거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반복하시고 복부에 있는 지방 날려버리자고요. 오늘도 요가로운 하루 되세요.